완전한 덕, 하느님과 하나 된 덕을 하려면요. 거기서도 이 아퀴나스가 열 단계를 나눕니다. 이쪽에 화엄경의 십지보살하고요. 단계 단계 설명이 똑같아요. 제가 화엄경 강의 때 그걸 다 설명해 드렸어요. 사랑의 십 단계라고 해서 아퀴나스가 해놨는데 요 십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가 하느님과 점점 합일돼가는 단계인데 본인이 결국 노력해서 만들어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모든 걸 맡기고 쉬는 거는 불교에서도 돈오적인 측면이죠. 곧장 시공을 초월한 하느님과 만나는 영역이 가능하고, 두 번째, 내 영혼의 무의식까지 정화시키는 거는 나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카톨릭에서도 알았어요. 그런데 개신교에 오면서 완덕에 이르는 그 노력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하고, 하나님한테 맡기면 끝이지 뭘 더 하고 그래. 네가 왜 자꾸 하려고 해. 카톨릭에 대해서 개신교가 바라보는 그 문제점. 하느님을 만나려고 자꾸 관상기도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 안 들게 보는데요. 그걸 자기가 닦는다는 거 아주 싫어한데, 그런데요, 유명한 아는 분들은 알아요. 이것도 개신교도 안에 복잡합니다. 제가 아는 그 유명한 목사님이 쓴 내 안의 죄 죽이기란 책 한번 보세요. 무의식까지 정화해야 된다는 걸 사도 바울의 주장 그대로 설명합니다. 그럼 그 설명 보면은 인간의 영혼 정화에 대해서요, 아주 깊, 심도 깊게 써놓은 게 있어요. 그런 거 보시면 또 차이도 없어요. 그래서 어느 한 그 주도적인 입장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공정하게 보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분들은 그러면 무의식까지 그 성령 체험하고 세례받았다고 이렇게 죄가 벗어진다 하는데 그건 원죄가 벗어지죠. 그분들마저도 성령과 우리가 하나 될 때 결국 벗어지는 건 원죄가 벗어져요. 즉 원죄는 뭐냐? 하나님하고 나 사이 막던 그 죄가 벗어져요. 그런데 자범죄, 자신이 범한 죄는 안 벗어져요. 죽을 때까지 자신이 고쳐나가요. 이런 부분 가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어디까지를 구원으로 보고 하느냐의 차이지 큰 차이가 없고, 우리 내면의 신성이라는 건 신성으로서 또 차, 다른 차원이고, 그 신성을 구현했던 성인들은 에고로 보셔야 돼요. 생각, 감정, 오감과 개별적 인격을 갖고 있던 경우는 에고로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우리 교주님은 하느님의 화신으로 보고 싶지만 인도에도 그런 이론은요, 어마어마해요. 그걸 아바타라 그래요, 아바타. 이래저래 봤을 때 인격은 인격으로서 보시고, 다만 예수님이나 이런 존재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바로 재단할 수는 없지만 신성을 제일 잘 구현한 하나님의 독생자를 저는요, 하나님의 신성을 제일 잘 구현한 인격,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다 생각해요. 예, 그 이상 우리가 파고들 무슨 근거도 없고, 그러면 그게 성자 개념에 맞거든요. 성부, 온 우주의 신성, 성령, 우리 에고 안에 들어와 있는 성령, 성자.
그 성령과 하나 된 에고, 이렇게 해서 저는 이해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종교를 이해했을 때 다 설명이 되더라고요. 그럼 공자님도 공자님대로 양심을 구현한 만큼 그분도 성자고, 다 성자예요. 다만 그 얼마나 더 화엄경의 레벨이 있듯이 레벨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서로 레벨이 다 다를 수 있죠. 그거는 인류가 더 밝아지다 보면 나중에 다 알게 될 거예요. 지금 이 얘기를 미리 제가 드려봤자 쌈만 나요. 막 우리 교주님이 레벨이 낮다 그러면 그럼 다 화낼 일이죠.